오늘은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한 절입니다. 안 찾으셔도 될 정도로 간단한 것이 우리 너무 잘한 건데, 어, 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냥 한번 같이 하십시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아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본문은요, 한 절 짤막하지만 이 빌립보서 전체의 테마입니다. 예. 그래서 빌립보서는 사 장으로 되어 있죠. 근데 이 가운데 기뻐하라는 말이 아홉 번이 나와요. 그러니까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빌립보서를 일명 희락의 복음이라고, 희락의 복음이라고 합니다. 기뻐한다는 거 누구나 다 알지요. 그 단어를 뭐 구체적으로 사전에서 찾을 필요는 없죠. 근데 사전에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했냐면 <clears throat> 욕구가 충족됐을 때, 우리에게 욕구가 있잖아요. 그 욕구가 충족되었을 때의 즐거운 마음이나 느낌, 이것이 기쁨이래요. 예를 들자면 너무 배고파요. 그러면 어떤 욕구가 생겨요? 먹고 싶은 욕구가 생기죠. 그래서 맛있는 걸 먹어요. 그러면 어때요? 슬퍼요? <laughs> 기쁘죠? <laughs> 또 뭘 너무 갖고 싶은 게 있어. 소유하고자 하는 욕구죠. 근데 그걸 가졌어. 그때 너무 기뻐. 왜? 그런데 <coughs> 그렇다고 한다면 반대로 만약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어때요? 기뻐할 수가 없는 거죠. 기쁘지가 않는 거죠. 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항상 기뻐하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저는 어제 그제 이틀 전에 황경숙 집사님 댁을 찾아뵈었습니다. 아드님이 천국에 가셨잖아요. 눈물이 마르질 않아요. 들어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의사였더라고요. 닥터인 줄은 알았어요. 그런데 와, 우리 교인 중에 어떤 분도 엘에이 살았는데 그분이 존 박인데 존 박 아들이 방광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고생을 했대요. 근데 이 존 박이 아주 그 소아과에 유명하다는 의사라는 말을 듣고 미시간으로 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유명하고 잘하면서도 애들한테도 그렇게 친절한 좋은 의사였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참 아까운 분이었죠. 아직은 젊고. 어. 그분 앞, 그 어머니 앞에서, 그 아들을 잃은 어머니 앞에서 뭐라고 말하겠어요. 그래서 갈 때 마음은 그냥 같이 울어줘야 되겠다. 그분이 울면 같이 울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왔어요. 그래서 가서 기도하고 그랬어요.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소망이 있다. 집사님도 나도 앞서간 뒤선이 가는데 가면 천국에서 만날 수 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위로를 받자. 또 남은 식구들이 있지 않냐. 너무 슬픔에 빠져 있으면 본도 안 될 뿐 아니라 또 자식들을, 그, 그 자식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일어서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왔어요. 오늘 말씀처럼 보면은요, 우리 삶에서요 항상 기뻐할 수만은 없어요. 그렇죠? 예, 항상 기뻐할 수만은 없어요. <clears throat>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왜 굳이 기뻐하라고 명령을 하겠어요? 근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삶에서 어려움과 환난과 모든 고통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라는 거야. 그렇다면 그 명령이 과연 합리적이고 타당한 명령인가? 그리고 그, 그렇다면 그렇게 말씀하신 사도 바울의 또 하나님의 우리 예수님의 그 명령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근거를 한번 찾아보자. 뜻깊지 않아요? <laughs> 근거를 찾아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주 안에서 항상이라는 말이 있어요. 주 안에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어, 기쁨의 장소, 그러니까 어디서냐? 주 안에서. 기쁨의 장소가 세상에서, 세상 것에서 주 안으로 옮겨져, 옮겨져야만이 가능한 거야, 이거는. 그렇지 않고는 세상적인 것으로만은 할 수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주 안에서의 기쁨이 절대적인 기쁨이다. 절대적인 기쁨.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 보니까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 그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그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그랬어요. 주 앞에요 충만한 기쁨. 충만한 기쁨은 주 앞에 있는 거야. 그리고 오른쪽에는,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에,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주 안에서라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주, 주 안에서 우리가 아, 가능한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기쁨을 바라보는 관점이 중요해요. 내가 무엇을 통해서 기뻐하는가, 또 무엇 안에서 기뻐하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어, 인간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졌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된 우리는요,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가 없다는 전제 조건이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참 진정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진정한 기쁨은 오직 주 안에만 있다는 거.
어, 여러분 잘 아시지만 사도 바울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요 자신의 의를 세웠던 사람이에요. 음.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 지금껏 자기가 누렸던 만족, 또 기쁨 이런 것들을 모두 해로 여기고 심지어 배설물로 여긴다고 그랬어요. 그 말씀은 뭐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최고의 기쁨을 찾아냈다는 거야. 바로 최고의 기쁨은 바로 그것이고 세상적인 것은 순간적이고 찰나적이야. 그 영원한 그 아주 참된 기쁨은 주 안에서만이 가능하다. 이걸 자기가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모든 것들, 지금까지 세웠던 자기의 의, 자기의 성공, 자기의 어떤 의지, 모든 것들을, 그리고 자기를 기쁘게 했던 어떤 세상 것들을 배설물로 조금 더 아끼지 아니고 버렸어요. 음. 아, 지금 이 빌립보서는 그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썼잖아요. 감옥이라는 의미가 제가 그, 그 전번에 소개해드린 그 책이요. 사십 년간 감옥에서 선교하신 목사님의, 선교사님의 책이었잖아요. 감옥이라는 것이 우리들이 생각하는 감옥 그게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지옥이죠. 인간이 인간 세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지옥이야. 음. 근데 이렇게 힘든 감옥에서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어떤 잘못이 있었냐, 어떤 실수가 있었냐, 아니에요. 오직 그리스도를 전파했다는 그 명목으로 감옥에 갇혔단 말이죠. 그 안에서 <clears throat> 이분은 참으로 진정한 그런 그 예수 안에서 절대적인 기쁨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것을 그 기쁨을 안고 아까 아홉 번이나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사장 또에 간절하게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그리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정말 기뻐했으면 좋겠다. 세상적인 기쁨 말고 주 안에서의 기쁨을 발견한다면 정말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고 정말 어떤 고통 가운데도 기뻐할 수 있는 이런 비결이 있는데 그 간절한 마음으로 권하는 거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해라. 이것이 비결이다. 이것을 빌립보서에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 마음이 절절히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예. 그렇다면 이 시간에 우리가 한번 상고해 보자고요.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가 있는가? 아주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첫째는 우리가 구원받은 기쁨이에요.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건 말로, 말로 표현할 수도 없고 우리가 그 안에 살면서도 지금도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안다 하면서도. 음.
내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절대적인 기쁨. 저는 지난번에 제가 간증했지만 예수 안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고 거기서 성장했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구원함을 받았어요. 그래서 구원함, 구원받은 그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저는 몸소 시험, 몸소 체험을 했고 그 기쁨이 너무 커요. 그 기쁨 안에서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것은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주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기쁨. 그런 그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어요. 그 큰 기쁨을 갖고 있는 우리들이란 말이죠. 근데 사소한 거, 세상에서, 세상에서 기쁨 누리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중요해요. 그러나 거기에 연연하지 말라는 거지. 또 어떤 염려? 거기에 너무 빠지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주 안에가 중요합니다. 주 안에서 기쁨을 찾게 되면, 기쁨을 누리게 되면, 그러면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항상이라는 것이 뭐냐? Always. 어떤 어려움 속에서는 기쁠 때만 기쁜 거 아니야. 그건 세상적인 기쁨이라고 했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슬픔이 와도, 물론 어렵죠. 그게 어려워요. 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기쁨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이 우리는 간직하고 있다면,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의 원동력이 된다. 주 안에서라는, 우리는 구원함을 받았다는 그 기쁨. 생명 잃으면 다 잃은 거예요. 근데 새 생명을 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란 말이야. 그걸 무엇으로 어디에서 그걸 얻을 수가 있으며, 그 누구에게 받을 수가 있으며, 그거 생각하면, 그래서 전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항상 제가 무엇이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제가 무엇이건데 이토록 사랑해 주시는지 생각하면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두 번째로 또 기뻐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면 주께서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을 아는 기쁨이에요. 제가 왜 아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냐면요, 주님이 우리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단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해 계세요. 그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그걸 알거나 느끼질 못해. <laughs> 그래서 지금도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자행자재해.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오면 세상에 까맣고 거기에 그냥 빠져버리는 거죠. 내 안에 내주에 계시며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 그분이 기쁨의 참된 기쁨의 근, 근원이라는 거죠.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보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하며 놀라지 말라. 아주 정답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내 안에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마. 놀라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해. 네가 어디로 가든지 꼭, 꼭 여기 미국에 있다고만 아니고 <laughs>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왜냐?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내가 무엇이간데 항상 내 안에 계시면서 나를, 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엄청난 사실. 이게 바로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하신 그 근본적인 그 원인입니다. I will be with you always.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영원히 함께 하리라. 그래서 그랬잖아요. 저기, 어, 저기 뭐야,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단 말이죠. 믿으시죠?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염려라는 것이 인생 살면서 염려 걱정이 오죠. 그럼 염려가 딱 옵니다. 그러면 제가 늘 싸, 쏘는 화, 화살이 있어요. 불화살이 있어요. 그게 뭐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여러분도 아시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러면 어떡해요? 염려가 왔는데 그, 그 다음, 그 다음에 답이 나왔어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어떻게 구하냐? 감사함으로. 왜냐? 하나님이 나 안에 계시고 나는 이기는 싸움이야. 저거 아무것도 아니야. 나로서는 이길 수 없어. 감당할 수 없어. 그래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하나님이 계시는데 감히 지가 뭘, 뭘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서 음, 그러면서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또 답이 나와요. 그렇게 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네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거야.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어, 그래서 염려 대신에 감사로. 왜냐하면 감사라는 말 중요합니다. 미리 감사하는 거예요. 이길 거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도와주실 거니까. 그래서 염려해가지고 아, 염려하지 말라고 그러셨는데 아, 이거 어떡하지? 염려가 날개를 펴고 나를 엄습해요. 그럼 가지에 가지를 뻗치면서 궁리를 하고 계획을 세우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죠. 미리 감사해. 이길 것으로 단정하고 분명히 그건 내 생각이 아니야. 내 착각이 아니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하는 그, 그 약속이 미래에 대한 그 약속이에요. 그게 뭐냐면 소망적이고 그 다음에 미래지향적이고 더 나아가서는 종말론적인 거예요. 이런 확실한 약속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 자질구레한 염려에 매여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갖고 있는 특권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은 억울한 일이죠. 네, 염려하지 않습니다. 미리 감사해버려. 화살을 쏘아 감히 범접하지 못하게. 그래서 염려가 오면 저는 이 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무조건 외웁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했는데 왜 염려해? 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했는데 왜 염려해? 그 대신에 염려하지 않아. 하나님이 함께 해주실 거야. 그러니까 나는 염려 없어. 그리고 두 손 놓고 있으라는 건 아니죠. 그 다음에 보니까 기도와 간구로 너 구할 것을 아뢰. 근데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거야. 다 정답이 나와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그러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리마인드, 정말 더, 더 정말 우리에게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요. 어, 어, 세 번째는 음, 주 안에서의 어, 뭐야 주를 위해서 봉사하는 기쁨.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을 생각했어요. 여러분들은 주 안에서 봉사하는 것이 어떤 기쁨인지, 그것도 자원함으로, 억지로가 아니라 누가 시켜서도 아니야. 그게 그렇게 하면 기뻐. 기뻐. <laughs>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꽃을 딱 갖다 놓았을 때 기쁘, 기쁘잖아요. <laughs> 또 우리 권사님 성도들이 다 간 다음에 그 어지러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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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진 그 아래층 전부 청소하래. 그 바쁜데 빨리 가야 되는데 그것이 그분에게 기쁨이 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주 안에서의 기쁨, 이게 주님만이 또 그렇게 주를 위해서 봉사하는 자만이 느낄 수 있는 참된 기쁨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저기 우리가 어, 주를 위해서 수고한다는 거 그 자체는 특권이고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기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저기 어, 골로새서 마지막에 보면요, 계속 여러분도 아시지만 문안 인사가 나와요. 그럼 뭐라고 하냐면 어, 저기 뭐야 오네시모에게 문안하라. 또는 그, 그러면서 그런 신실한 일꾼이다. 그리고 에바브라에게 문안하라. 뭐 유스도에게 문안하라. 그리고 문안 문안하라는 게 나와요. 그러니까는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는 자들의 명단이 쭉 나온단 말이죠. 그리고 나는 뭐라, 주를 위해서 수고하는 동역자들이다. 그렇게 아주 proud해서 그들에게 문안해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다오. 그들은 주를 위해서 수고하는 나의 동역자요 일꾼들이다. 얼마나 아름다웠냐. 그러니까는 바쁘도 여러 가지 무슨 핑계가 있죠. 와서 예배 드려요. 주일이니까 와서 예배 드렸어. 예배 드렸어. 친교 시간. 바쁠 때는 친교 시간 못 들어가. 친교 시간 갖고 그 다음에 가. 아무런 미련이 없어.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요, 어떻냐면 목사님한테 대들었대. 목사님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당신 교회 나와줬잖아 그랬다는 거야. <laughs> 얼마나 무지합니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게 나와주는 거예요? 그런 어리석은 사람도 있는데 주를 위해서 수고하는 그 수고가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귀하고 나에게는 어떻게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 예, 그래서, 그래서 나는 I proud of you. 여러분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laughs> 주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여러분들. 끝으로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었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그랬어요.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쓴다. 어떤 말이에요? 기뻐하라는 말을 계속 쓴다. 반복해서 쓴다. 또 하고 또 한다. 그것이 나한테 수고롭지가 않아. 너무 절실하니까. 내가 너희 여러분들이 그런 기쁨을 갖기를 소원하니까. 그리고 그걸 체험하기만 하면 그거는 보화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또 말하고 또 말하고 반복해서 얘기하는 것이 수고롭지가 않아. 그리고 너희들에게는 안전한 거야. 그걸 갖다가 지금 어, 사도 바울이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마음이 와 닿죠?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어, 반복한다는 것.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한번 반복해봐요. 뭘 반복했냐면 외우기도 쉬워. 다 알고 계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다시 한번 반복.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또 우리가 반복해봐요. 오늘 주 안에서 기뻐해야 할 근거가 무언가 우리 배웠죠? 첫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구원받았다는 거. 그 기쁨. 두 번째는 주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기쁨. 그 다음에 주 안에서 수고하는 기쁨. 어찌 이 세 가지뿐이겠어요. 주 안에서의 기쁨이. 그러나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거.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를 우리는 갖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그렇게 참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기셔서 여기까지 오셨지만 이제는 더 당당하게 다시 한번 반복해서 얘기해주는 사도 바울의 그 심정을 안고 정말 독수리 크리스찬이 되는 <laughs> 그런 아름답고 복된 여러분들이 그리고 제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